열왕기하 5장 이어서 13절부터 합니다. 지금 이제 나아만의 그 나병을 고치기 위해서 엘리사에게 찾아왔는데 엘리사가 겸손하게 말하지 않고 나와보지도 않고 요단강에서 7번 씻고 나오라 이렇게 말을 전가를 받고 화가 나서 막 이제 가고 있었어요. 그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Naaman's servants went to him and said. 나아만의 사환들이, 나아만의 종들이 그에게 가서, 나아만에게 가서 and said 말을 했다. 이제 나아만이 화가 나서 가고 있는데 그 종들이 와서 말을 했다. My father, if the people had told you to do some great thing, would you not have done it? 나의 아버지요. 그 종들이 이제 주인에게 나의 아버지요. 그 선지자가 당신께 더 큰 일을 하라고 했더라면 당신은 주인께서는 그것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까? 그런 일을 이제 7번 씻으라고 그랬을 때 만약에 그거보다 더 큰 일을 하라고 했더라면은 그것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까? 그것도 했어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런 말이죠. How much more than when he tells you wash and be cleansed. 그가 주인께 가서 씻고 씻으면 깨끗하게 될 것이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러면 더 큰 일도 하지 않았을 것입니까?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간단히 할 수 있는 말인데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인데 하물며 그보다 더 큰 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생략된 거죠, 그 말이. 그래서 그거 쉬운 일인데 더 큰 일도 해야 될 것인데 가서 씻으면 깨끗하게 될 것이라고 그가 말했는데 더 큰 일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이제 그 사원들이 옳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so he went down. 그래서 그 나아만 장군은 내려가서 dipped himself in the Jordan seven times, as the man of God had told him. 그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한 대로 요단강에서 7번 자신을 담궜다. 내려가서 7번 몸을 담궜다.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사가 말한 대로. 그리고 and his flesh was restored. 그의 살이 회복되었고 그리고 어린 아이의 살처럼 깨끗해졌다.
그래, 그 말을 듣고 실제로 해보니까 회복되었고 깨끗해졌다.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입니다. 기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지요. 이 나아만 장군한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려준 것입니다. 그 엘리사가 한 말이 하나님께서 하신 말을 대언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대신 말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적을 이렇게 일으킨 것을 나아만 장군이 직접 알게 된 거죠. Then 그때 Naaman and all his attendants went back to the man of God. 그때 이제 나아만과 그의 모든 사환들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돌아가서 이제 낫으니까, 완전히 깨끗해졌으니까 하나님의 사람에게 찾아와야죠. 하나님의 사람에게 돌아갔다. 그래서 he stood before him. 나아만 장군은 그 사람 앞에 서 있었고 and said 말하기를 Now I know that there is no God in all the world except in Israel. 나는 이스라엘 이외에는 이 세상의 모든 세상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것을 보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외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다. 오직 이스라엘에 계신 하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So please accept the gift from your servant. 그래서 당신의 종으로부터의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미리 나아만 장군이 올 때는, 나아만이 올 때는 선물을 잔뜩 싣고 왔습니다. 그래서 당신의 종으로부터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라고 말했다. The prophet answered. 그래서 그 선지자가 대답하기를, 엘리사가 대답하기를 As surely as the Lord lives, whom I serve, I will not accept a thing. 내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한 맹세코 나는 그 한 가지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어떤 선물도 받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다. And even though no Naaman urged him, he refused. 나아만이 그를 권고했지만은 그는 거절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어떤 선물도 받지 않는다고 한 것은 뭐냐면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한 것이고 하나님의 지시대로 한 것이고 오직 하나님 말씀을 따르겠다라고 하는 신앙을, 순수하게 신앙을 지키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있는 것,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 이 선물이나 돈을 좋아하는 것, 그것을 거부한 거죠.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거부한 거죠. 자기는 이 믿음의 신앙을 지키고 싶은 거죠.
그래서 한 가지도 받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아만이 권고했지만은 엘리사는 거절했다. If you will not, said Naaman. 나아만이 말하기를 만약 당신이 받지 않는다면, 제가 하는 선물을 당신이 받지 않는다면, please let me your servant be given as much earth as pair of mules can carry, for your servant will never again make burnt offerings and sacrifice to any other god but the Lord. 만약에 받지 않으시면은 당신의 종, 이제 자기를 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당신의 종, 나로 하여금 이 못의 한 쌍이 가지고 갈 흙을 주십시오. 여기 있는 흙을 제가 가지고 가도록 하십시오. 이 노새가 가지고 갈 만큼 흙을 주십시오. 왜냐하면 your servant, 당신의 하인들은 이제 당신의 종은, 당신을 종이라는 건 자기 본인을 가리켜서 말하는 거죠. 당신의 종은 결코 여호와 이외, 여기 but는 except예요. 여호와 이외에는 어떤 다른 신도 번제와 제사를 다시는 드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흙을 가지고 가서 이제 앞으로 가면은 어떤 신도 내가 번제나 희생을 드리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다. But 그러나 may the Lord forgive your servant for this one thing. 그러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이 한 가지에 대해서 당신의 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아만을 자기가 이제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그러는 겁니다. 당신의 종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 한 가지에 대해서는. When my master entered the temple of Rimmon to bow down and he is leaning on my arm and I have to bow there also. 만약에 당신의 나의 종, 나의 종이는 아람에 있는 왕을 가리키는 거죠. 나의 주인이 절을 하기 위해서 림몬 신전에 들어가서 그가 나의 팔에 기대고 그리고 나도 그곳에서 절을 하게 될 때, 그렇게 될 때 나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절을 할 때, 즉 when I bow down in the temple of Rimmon, 내가 리몬 신전에서 내가 절을 하게 될 때, 리몬 신전이라는 것은 자기 아람에서 섬기는 신이죠. 그 리몬 신전에서 내가 절을 할 때 May the Lord forgive your servant for this. 여호와께서 이거에 대해서 당신의 종 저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말했다. 이렇게 이제 나아만 장군이 변한 것입니다. 마음이 변한 것입니다.